자, 540번부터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540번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구하여라. 자, 얘를 푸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 자, 우선 <clears throat> 네모에서 이 동그라미를 뺐더니 세모가 나왔다. 그러면 첫 번째 풀이 반을 나눠주세요. 첫 번째 풀이는 네모에서 동그라미를 뺐더니 세모가 나왔어. 그럼 네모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동그라미와 세모를 더해야지만 네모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네모는 동그라미 마이너스 4분의 3과 플러스 6분의 5를 더하면 된다. 부호가 없으면 플러스를 써준다. 자, 우선 통분을 해야 되겠다. 12분의 마이너스 9, 12분의 10. 둘의 부호가 다르면 절대값의 뭐? 차. 자, 그러면 12분의 10에서 12분의 9를 뺀 절대값의 차에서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인 플러스를 따라간다. 따라서 12분의 1이 된다 라고 필기를 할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 또 어떻게도 할 수 있겠다. <coughs> 네모 빼기 마이너스 4분의 3은 6분의 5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면 뭐가 된다? 플러스가 된다. 부호가 마이너스 부호가 두 개면 플러스가 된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을까요? 자, 따라서 네모랑 얘랑 더해서 이게 된대. 그러면 큰 5분, 6분의 5에서 누굴 빼주면 돼요? 4분의 3을 빼줘도 되겠지? 자, 네모와 2를 더했더니 3이 나왔어. 얘 구하고 싶으면 3에서 2를 빼면 되잖아. 같은 방법이에요. 자, 얘를 통분해주면 12분의 얘 어떻게 해요? 2 곱하고 2 곱하고 10, 2 곱하고 2 곱하고 6. 3 곱해, 3 곱해야지. 3 곱하고 3 곱하면 9 빼면 12분의 1 이렇게 똑같이 나온다. 자, 오른쪽에 있는 544번 갈게요. 544번. 어떤 수의 3분의 1을 더해야 할 것을 잘못하여 뺐더니, 자, 그러면 바른 식과 틀린 식을 두 가지를 써주세요. 자, 어떤 수의 3분의 1을 더해야 할 것을, 어떤 수의 3분의 1을 더해야 할 것을 잘못하여 3분의 1을 뺐더니 그 결과가 마이너스 2가 되었다. 자, 그러면 얘에서 얘를 뺐더니 이놈이 되었다. 그러면 얘와 얘를 더해서 네모가 돼야 되겠지? 따라서 네모의 값은 3분의 2와 마이너스 2를 더하면 된다. 부호가 없으면 플러스를 붙여라.
다시 네모에서 2를 빼서 3이 됐대. 네모 몇이야? 5잖아. 2랑 3이랑 더하면 되는 것처럼 같은 방법으로 지금 풀어준 거예요. 자, 어떻게 해야 돼요? 통분해야 되는데 얘의 부호는 플러스, 얘의 부호는 마이너스. 3 분모를 3으로 바꿔주면 3 곱하고 3 곱해서 얘가 되겠죠? 부호가 다르면 절대값의 차이 6분의 3분의 6에서 3분의 2 절대값의 차이에서 부호가 누구 붙여야 돼요? 마이너스를 붙여야지. 왜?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붙여야 하므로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겠다. 누가? 어떤 수가. 그런데 물어보는 건 뭐예요? 바르게 계산한 답이니까 바르게 계산해주면 어떤 수는 얘가 되겠고 다른 식은 더해주면 되니 부호가 없으면 플러스 됐어요. 절대값의 차이. 차이 몇이에요? 3분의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죠? 거기에다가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붙인다. 사실 얘들아 이거 이렇게도 계산할 수 있어. 얘가 마이너스 3분의 4에다가 3분의 2를 더한 거잖아. 그치? 자기 앞에 있는 부호라고 그랬지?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2에서 오른쪽으로 두 칸 갔으니까는 3분의 2가 되는 거죠. 이게 헷갈리면 아까 했던 방법으로 풀어도 상관없어요. 자, 우리에겐 아직 좀 문제가 많이 남아있죠? 자, 547번 갈게요. 자, 547번 A의 절대값이, 자, 절대값이 뭐였지, 하람아? 절대값이라는 것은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를 얘기했다. 자, A의 절대값이 4분의 3이다. 그럼 A가 될 수 있는 수는 4분의 3이 되거나 또는 마이너스 4분의 3이 돼야 되겠죠? 자, 그리고 B의 절대값이 2분의 1이면 B도 마찬가지로 2분의 1이 되거나 마이너스 2분의 1이 된다. 그 중에서 A 더하기 B 중에 가장 합이 커야 되는 수는 어쨌든 음수에서 찾을 수 없으니 양수인 4분의 3과 2분의 1을 더해주면 되겠네. 자, 얘는 분모를 4로 통분해주면 3은 그대로 있고 어떻게 해야 돼, 채은아? 그치, 2를 곱해줘야 되겠죠? 2를 곱해주면 4분의 5가 되겠네요. 답은 5번 되겠다. 자, 551번 갈게요. 551번. 다음 표는 서울 시각을 기준으로 어느 해 5월에 세계 주요 도시의 시차를 나타낸 것이다. 예를 들어 서울 시각이 오후 8시이면 웰링턴 시간은 오후 11시래. 자, 우선 천천히 먼저 볼게요. 서울이 오후 8시면 웰링턴은 오후 11시야. 오후인 건 같으나 8시에서 11시까지 3시간이 증가했죠? 여기서 봤더니 웰링턴을 플러스 3이라고 표현한 것은 서울 시간에다가 3시간을 더하면 되겠다. 그럼 멜버른은 어떻게 돼요? 서울 시간에다가 1시간 더해야 되겠지? 자, 그러면 자, 서울 시각으로 오전 9시일 때, 자, 토론토로 갑시다. 토론토는 마이너스 13이라는 것이 뭐예요? 오전 9시에서 앞으로 13시를 빼줘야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 오전 9시에서 13시를 빼주면 어떻게 될까 봤더니, 자, 우선 5월 10일 오전 9시에서 어떻게 누구를 뺀다? 13시를 뺀다. 그럼 13시를 빼주세요. 됐어요. 자, 13시를 빼주면 얘들아 어떻게 되냐면 우선 우리가 이 숫자로만 가지고 한번 볼게. 9에서 13을 뺐대. 그럼 누가 부족해? 4가 부족하잖아요. 4가 부족하니까 얘는 9에서 13을 빼면 마이너스 4다 라고도 풀 수 있고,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도 풀었을 거예요. 부호가 없어요. 얘도 부호가 없어요. 자, 뺄셈은 어떻게 바뀐다? 덧셈으로 바뀌고 뒤에 있는 부호를 바꿔준다. 플러스 9, 마이너스 13. 부호가 다르면 절대값의 차의 부호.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붙인다. 같은 결과가 나오지요. 이왕이면 조금 빨리 계산되는 걸로 선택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럼 어쨌든 마이너스 4시라는 게 있어? 없지, 얘들아. 플러스면은 시간이 가는 건데 마이너스 시간을 앞으로 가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얘 시간이 어떻게 되겠어요? 5월 며칠이 되는 거야? 9일이 되는 거지. 5월 9일 마이너스 4시라는 것은 원래 몇 시야? 24시에서 12시 끝에서부터 앞으로 가야 되겠지? 4를 빼주면 되겠네요. 20시가 되는 거니까 20시는 몇 시다? 오후 8시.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선생님 이거 질문을 해볼게. 자, 예를 들어서 5월 10일 같은 문제예요. 오전 9시인데요. 자, 선생님이 9시간 전을 물어봤어요. 그럼 몇 시야?
우선 9시를 빼주면 몇 시예요? 5월 9일 12시가 되겠지. 24시가 되겠지? 자, 만약에 10시간을 뺐어요. 얘처럼. 그러면 마이너스 1시간이 될 텐데요. 마이너스 1시간이라는 것은 하루를 앞으로 당겨야 되겠네요. 5월 9일 24시에서 1시간 빼는 거니까 23시, 즉 오후 11시가 되겠다. 됐어요. 자, 555번 갈게요. 유리수의 덧셈과 뺄셈의 응용. 자, 가로 세로 대화수에 놓인 세 수의 합이 모두 같을 때. 자, 그러면 정확히 나와 있는 소정아 얘를 선택해 봅시다. 몇이야 소정아 더하면? 3이야. 더하면 3이 나와야 돼. 각각을 더해서 3이 나와야 하는데 널 더해도 3이 나와야 돼. 얘들아, 원래 이거 식 어떻게 써야 되냐면 a 더하기 5 더하기 마이너스 2는 3이다. 한 번만 써볼까? A 더하기 5 더하기 마이너스 2는 3이다 라고 써주면 먼저 얘부터 계산을 해주면 어떻게 돼요? 5 빼기 2인 3에다가 부호 플러스를 붙일 수도 있고, 어떻게 계산하면 편하다 그랬어? 그냥 5에서 마이너스 1을 더한 거니까 5에서 마이너스 2만큼 어떻게? 왼쪽으로 간 건 2만큼 왼쪽으로 간 거지 2를 뺀 거나 마찬가지야. 그래서 얘는 a 더하기 3이야 라고도 할 수 있어요. 따라서 a는 뭐가 돼요? 0이 되겠죠? 원래 이렇게 식을 세워줘야 되는, 우리가 좀 암산을 할 수도 있을 거야. 자, 왜냐하면 윤서가 얘가 0이야. 0 더하기 b 더하기 4가 합쳐서 3이 돼야 돼. 0은 덧셈에 영향을 주지 않으니 b와 4를 더해서 3이 돼야 돼요. 더 작아졌네? 그럼 이 수는 뭐가 돼야 돼요? 1을 빼야 되겠지? 따라서 a는 0이고 b는 마이너스 1이다. 됐어요. 자, 그러면 558번 갈게요. 558번. 자, 수직선에서 A가 나타내는 수를 물어봤어요. 자, 우선 정확한 숫자가 나와 있는 것은 정원아 1이야. 자, 1로부터 2분의 9만큼 어디로 갔어요? 왼쪽으로 갔죠. 한번 써볼게요. 수직선에서 왼쪽이라는 것은 뺀다라는 뜻이죠. 왼쪽으로. 자, 오른쪽은요? 오른쪽으로 간다라는 거는 어떻게 더하는 거죠.
자, 그러면 A에 대한 식을 먼저 세우기 전에 한번 방향을 볼게요. 1에서 시작해서 2분의 9만큼 왼쪽으로 갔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4분의 11만큼 간 게 A라면, 자, 식을 써봅시다. 누구서부터 시작해야 돼? 그치, 우태야. 1부터 시작해서 2분의 9만큼 왼쪽으로 가고 4분의 11만큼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죠? 다 통분해주자. 4분의 4, 4분의 18, 4분의 11. 자, 분모는 어차피 4로 같을 테니 분자에 있는 것들만 계산해주면 돼요. 물론 앞에서 했던 방법을 하나하나 다 확인할 수 있겠지만 이 방법을 좀 써보자. 4에서 18을 뺐어. 뭐가 부족해요? 4에서 18을 뺐어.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14가 되겠죠. 그죠? 또 그리고 더하기 11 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14에서 11만큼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이렇게 바로 계산을 할 수도 있다. 자, 그 다음 562번에 곱셈으로 드디어 갈게요. 덧셈 뺄셈으로 오래 했지? 자, 곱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562번 곱셈을 하기 전에 곱셈에서는 부호가 가장 중요했었어. 자, 음수, 음의 부호가 두 개면 부호가 플러스, 부호부터 먼저 쓰자. 자, 윤서가 얘 부호 뭐 되니? 플러스. 우태야 얘는? 플러스. 수정이는? 플러스. 자, 채은아 어떻게 되니? 얘랑 얘랑 곱하면 플러스인데 플러스 플러스니까 그렇지, 플러스가 되겠죠? 자, 우선 부호는 다 같다. 자, 어떻게 돼요? 1이랑 6이랑 곱해주면 6. 이제 숫자끼리만 계산하면 되겠지? 얘도 6. 얘는 약분해주면 6. 얘도 약분해주면 6. 얘는 3, 7에 21. 3, 3 약분하고 약분해주면 2분의 3이 나오니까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5번 하나가 되겠죠. 자, 다음 곱셈의 교환법칙, 결합법칙 나와 있는데요. 자, 곱셈하고 덧셈만 이 법칙이 성립한다라고 했어요. 자, 기역을 봅시다. 어떠니? 어떠니, 채은아? 그렇지, 자리가 바뀌었지. 우리 자리 바뀌는 것을 뭐라 그런다? 교환법칙. 하지만 교환법칙이었으니 안 된다고 그랬죠? 곱셈의 교환법칙. 됐어요? 자, 그 다음은 뭐야? 그치, 갑자기 묶었지, 그치? 그럼 어떻게 돼요? 곱셈의 결합법칙.
아, 우리 뺄셈하고 나눗셈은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했었죠. 자, 그러면 570번 갈게요. 네 문제 남았어. 자, 570번. 다음 중 계산 결과가 옳지 않은 것은, 자, 570번부터 너희가 가장 많이 틀리는 문제이므로 밑에다가 쓰면서 해볼게요. 자, 1번은 마이너스 2를 3번 곱한 거야. 자, 근데 2번은요, 마이너스 2의 5제곱이라고 나와 있으나 얘는 2를 5번 곱한 거고 그거의 부호가 마이너스라는 거지. 괄호를 쳐서 3번인지 괄호가 없이 3번인지를 확인해 줘야 돼요. 자, 근데 우리 지수 법칙에서 얘는 뭐가 숨겨져 있는 거다? 1이 숨겨져 있는 거다. 지수도 분배 법칙으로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1이 3번이니까 그리고 2가 3번이니까 얘는 곱하기 관계잖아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에다가 2를 3번 곱했다. 몇이야? 정원아? 2, 2, 4, 2, 8 되겠죠? 됐니? 자, 그 다음에 우태야. 얘는 2를 5번 곱한 거에 마이너스라고 그랬지. 괄호를 쳐서 5번 한 게 아니잖아. 2를 5번 곱한 건 몇이에요? 10 아니야. 32죠? 2, 2, 4, 2, 8, 2, 16, 32? 되겠죠? 5는 마이너스다. 써요. 3번. 자, 3번은 누구부터 한다? 거듭 제곱부터 먼저 해준다 봤더니 마이너스의 제곱, 5의 제곱이니까 제곱을 먼저 해주면 하라마 뭐가 되니? 그렇지, 플러스 25가 되는데요. 자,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으니 마이너스 25가 되겠다. 되니? 자, 4번 갈게요. 4번. 자, 4번은 소정아. 누구부터 한다? 거듭제곱부터 하는 게 맞는데, 자, 괄호안을 봤더니 부호가 여러 개야. 계산부터 먼저 해주자. 자, 분배 법칙 해야 되겠지. 괄호는. 곱하면 어떻게 해야 돼, 소정아? 마마? 플러스 되겠지? 플러스 얘의 세제곱을 물어봤다. 자, 소정아, 플러스를 3번 곱해봤자 부호는 플러스. 자, 2분의 1을 3번 곱했지? 그럼 얘 우리 지수 법칙에 의해 얘 어떻게 돼요? 아, 지수가 분배되네. 1을 3번 곱해도 1이죠? 1 곱하기 1 곱하기 1. 2를 3번 곱했어요. 8 되겠죠? 자, 마지막 5번 볼게요. 5번. 자, 거듭 제곱부터 먼저 해준다. 채은아, 마이너스를 4번 곱했어요. 그렇지, 플러스 3분의 1을 4번 곱했어요. 3을 4번 곱한 거지? 81, 3, 3, 9, 3, 27 곱하기, 그쵸? 1을 4번 곱해도 1이다. 자, 선생님이 지금 거듭제곱만 풀었어. 앞에 있는 부호는 건들지 않았죠? 따라서 마이너스 81분의 1이 되겠다. 자, 결과가 옳지 않은 것은 몇 번? 3번 되겠죠? 3번. 다음 장 574번. 자, 574번. 자, 얘를 계산하면, 자, 얘들아, 너희가 이제 앞으로 이런 문제를 많이 볼 텐데 500번까지 곱해서 계산하래. 사실 얘들아 한 30번 이상을 넘어가면 너희 보고 일일이 계산하라는 문제가 아니야. 규칙을 찾자. 뭘 찾자? 규칙을 찾아라. 자, 규칙을 찾기 위해서 한 4-5번 정도는 우리가 좀 해봐야 되거든. 얘는 마이너스 1 그대로예요. 자, 얘는 뭐가 되니? 플러스 1. 자, 이렇게 써볼게요. 됐니? 자, 얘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1 되겠죠? 자, 다시 음수를 홀수번 곱하면 음수. 됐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은 뭐예요? 마이너스 1의 4제곱이니까 플러스 1 되겠지? 자, 규칙 보이니? 마풀, 마풀, 마풀 규칙이 되는데요. 자, 좀 더 자세히 확인해 보자면 지수가 짝수일 때 플러스구나. 자, 그러면 너희들이 더하면 뭐 나와? 0 나와. 너희까지도 0이 나와. 짝수번까지 2까지 4까지 더했을 때 합은 0이었어. 그러면 500번까지 했을 때도 0이 되겠지요. 근데 내가 만약에 윤서가 이건 안 써도 돼. 자, 얘를 물어봤어요. 자, 제곱해서요. 마이너스 1에 499까지 물어봤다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1. 자, 얘들이 규칙적으로 가다가 어디까지 끝나냐면 홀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로 끝나요. 그쵸? 그런데 0까지의 합은 짝수번까지였으니까 답은 0, 0, 0, 0, 0 마이너스 1 되겠죠? 응용할 수 있겠니? 자, 578번. 세 문제 나왔다. 578번. 자, 곱셈의 법칙에서 가장 헷갈렸던 것이 바로 분배 법칙이었죠. 자, 분배 법칙은 곱셈에서만 확인할 수 있었다. 괄호를 분배 법칙, 곱셈을 분배해서 풀어주는 거예요. 자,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 동그라미 치고 분배 법칙 A 곱하기 A 곱하기를 나눠준 거야. 분배해 준 거야. 누구에게? B와 C에게. B와 C를 연결한 게 누구예요? 마이너스. 됐어요? 내가 쟤를 풀어낸 거야. 천천히 필기하세요.
그러면 A 곱하기 B는 5, A 곱하기 C는 마이너스 3. 이게 어떻게 계산하면 된다고? 마마 플러스 그래서 8, 2 된다. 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 583번 할게요. 583번. 자, 역수에 대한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역수가 뭐였니? 역수가 뭐였어? 곱해서 1이 되는 관계, 수를 얘기했었죠. 다시 쉽게 얘기하면 분모와 분자의 자리를 바꾼 수다. 자, 얘는 A가 뭐가 돼요? 분모와 분자의 자리를 바꾼다. 그런데 얘들아, 부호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역수는 곱해서 1이 돼야 돼. 근데 마이너스랑 플러스랑 곱해서 1이 될 수 있어? 안 되지? 부호는 같아야죠. 자, B 볼게요. 4는요 1분의 4예요. 얘 역수는 뭐가 돼요? 4분의 1 되겠네. 따라서 A인 2분의 3과 4분의 1을 더해주면 부호 일단 통분하고요. 2 곱하고 2 곱하면 마이너스 6. 얘는 1. 자, 우리 이거 바로 계산해보자. 마이너스 6에다가 1만큼 더했어. 그럼 뭐 돼? 마이너스 6에서 1만큼 더했어. 커져야 되겠지? 마이너스 5가 되겠네요. 그 헷갈리는 친구들은 아까와 같은 계산 방법으로 해줘도 됩니다. 1번 되겠죠? 됐니? 자, 마지막 586번 할게요. 586번. 다음 중 옳은 것은 나눗셈이에요. 나눗셈. 자, 좀 간단한 것부터 우리 해볼까요? 우선 부호를 먼저 써볼게요. 자, 윤서가 얘 부호 뭐 돼요? 플러스. 우선 넌 안 되겠다, 그치? 자, 정원아 부호 뭐 돼요? 마이너스. 맞네. 자, 소정아 부호 플러스. 너도 맞다. 하람아 부호. 그렇지, 플러스. 그 다음 정원아 부호 마이너스 돼야 되겠지? 틀렸다. 자, 2, 3, 4번만 계산해주면 되겠네. 자, 2번은요. 우선 부호를 결정했으면 2번은 3분의 8 나누기니까 나누기는 곱하기 역수. 따라서 9분의 8이 된다. 꺼져. 틀렸잖아. 그치? 3번 2 나누기는 곱하기 역수 되니까 계산해주면 5. 4번은 2분의 7 곱하기 14분의 3. 4분의 3이 되니까요. 답은 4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곱셈이든 나눗셈이든 부호를 먼저 생각을 해준 다음에 숫자만 가져와서 계산을 해주면 되겠다. 자, 숙제는요. 78쪽, 지금 남은 시간 숙제하면 돼. 78쪽까지 어디까지 하냐면 590번까지 문제를 풀되 누구는 하지 말라고 그랬어. 선생님이 어디 빼라고 그랬는데 잠깐만.
아, 67쪽은 하지 마세요. 67페이지는 하는 거 아니야. 78쪽까지 하되 590번까지 하고 67페이지는 67쪽은 하지 않는 걸로. 됐죠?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질주.